신동현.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제가.
저 옆에 있어요. 이쪽에 성함
전부 아닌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35.3. 36. 36.7.
고 하사 김진구님의 귀환 행사에 참석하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국방부 장관의 전사자 완전자 유가족을 위해서 유해 발굴 당시 고인의 54단장, 지방보훈청장 등이 함께 행진하고 있습니다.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있습니다. 군악대 연주에 맞춰 1절을 제창하시겠습니다. 바로 행사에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 전쟁 당시 나라를 위해 장렬히 산하신 호국용사 고 강원도 철원군 대마리 화살머리 고지 일대에서 발굴하여 고인의 유해 구하신 고인의 유해를 뒤늦게나마 가족의 품으로 돌려드리면서 유가족분들께 이제 고인의 유해는 민족의 성지인 국립묘지에 안장되어 조국과 함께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67년 전 오늘인 1952년 6월 3일 나라 육군 제1훈련소에 입대하여 기초군사훈련을 받으신 후 50 전투 기록되어 있는 매우 치열했던 격전지였습니다. 대마리 화살머리고지 구부능선 교통호에서 2000 당일 수습이 완료되었고 유해는 왼쪽 종아리뼈 중 일부만 발굴되었습니다. 이 단서를 기초로 유가족을 추적한 결과 아드님이신 김대랑
제2사단 31연대 고 김진구 하사님, 빛나는 투혼 희생과 헌신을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잊지 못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카메라 좀 빼.
다음은 고 126년 충환의 현황.
활에 손을 대고 3보 이동하시겠습니다. 3보 이동. 손을 떼고 1보 물러나시겠습니다. 바로 아드님께서 먼저 헌화하시겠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및 고 김진구 하사님께 대하여 경애. 김진구 하사님께 대하여 경애. 바로 일도.
다음은 대구광역시장이신 권영진입니다.
먼저 시장님이 헌화를 하십니다. 의회 의장님, 구의회 의장님 헌화하시겠습니다. 대구시장님께서 대표 분향하시겠습니다. 세 번 분향하시겠습니다. 바로 자리로 돌아가셨습니다.
일동 묵령.
호국의 영웅 고 김진구 하사님을 맞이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고 김진구 하사님께 깊은 경의를 표하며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많이 늦었지만 이제라도 유해나마 사랑하는 가족의 품으로 모실 수 있게 됨을 진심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이곳 5391분의 충혼탑에 모셔신 호국 영웅들 중 고 김진구 하사께서 67년여 만에 사랑하는 가족의 곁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의 말씀을 드리시겠습니다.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많이 늦었지만 이제라도 가족 예를 다하고 충분히 보답할 수 있도록 우리 대구시 의회에서도 보훈복지를 더 알뜰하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한 그 뜨거운 정신은 늘 우리와 함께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육군 제50 보병사단장 엄용진 소장입니다. 먼저 6.25 전쟁 당시 조국을 지키기 위해 장렬히 산화하시고 67년 만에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신 고 김진구 하사님께 군인의 한 사람으로서 깊은 경의를 표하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선배 전우님들의 고귀한 희생과 호국 정신을 이어받아 적의 어떠한 도발도 즉각 응징할 수 있는 만반의 대비태세를 갖추어 대한민국의 안보를 튼튼히 하는 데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의 얼굴도 모른 채 70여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매년 연말에 국유단 단장님의 편지를 받을 때마다 최선을 다하라고 하고 있으니 기다려달라는 위로의 말씀이 이제는 기다리지 않아도 되겠습니다.